뭐뭐 나왔어?
뭐 나와?
어,
지금 뽑는다, 지금.
자, 저거는 진짜다.
와, 진짜.
와, 진짜.
어, 예.
지금 뽑았다, 지금.
쓸모없고요. 라이터 나왔다, 라이터. 라이터 필요하신 분.
와.
정말 진짜. 난 냄주 친다.
냄새 안 되던데?
냄주 안 됩니다.
아씨, 스폰 좌표 나오는 것 봐. 와, 엄마, 멜로디. 멜로디 한수에 박수를 친다. 아, 찾아가라고 지금. 와, 씨.
아, 무슨 쿨타임이 이렇게 길어.
찾아가시고.
아, 개쩌네. 저거. 머리 좋아.
아, 찾아가야 돼?
어, 찾아가야 돼. 이거 지금부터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만나려면은?
대박이다. 그래.
얍.
난 이미 올라와 있어.
오케이. 너 한 번도 안 내려왔지, 이 새끼야.
빨리 와. 어, 아니야. 나 내려갔다가 철 모자랑 칼이랑 신발만 맞추고 왔어.
아, 뭐야. 많이 구했네.
아, 갑바가 없어. 자, 또 소환! 소환! 17초. 아, 진짜. 능력 창렬.
<laughs>
<laughs>
능력 창렬이야?
내가 성을 만들어 놓을게.
응, 응.
나무성을. 할 게 없어.
집, 우리 본진 만들어놔, 본진.
그럴까?
어, 안에다가 나무 해두고, 그다음에 그 뭐냐, 화로들 쫙 정리시켜두고.
돌멩이가 없어.
없으면 구해.
후회, 임마.
나도,
데스티니.
능력 창렬.
<laughs>
진짜 창렬.
돌도 못 구해. 누가 내 주변에 있는데?
아, 나왔다.
뭐야, 콜라님이잖아.
제발,
아,
제발. 왜 안 캐져?
콜라님이 나한테 오고 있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아, 됐다. 스폰 장소랑 가까운 것 같은데? 아이고.
콜라님 hi!
218, 204, 218, 204, 218, 18, 여기다.
바로 앞에 다이아 있었다고요? 아, 퍼킹.
218, 218, 204, 204. 일로 쭉 가야 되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헉, 시청자, 헉, 여러분, 큰일이 났어요.
왜요?
추천은 누르셨나요?
<laughs>
창렬이네.
참.
야,
추천 창렬 창렬한데?
너무 창렬한데?
추천도 안
창렬이라니. 아.
허니버터 치킨,
누르고 방송 보는 거야? 이 사람들 추천도 안 누르고 지금 참여하고 있는 거야? 창렬, 아.
그러니까 창렬, 창렬 BJ 창렬 시청자 미쳤다.
허니버터 치킨 수준이야.
허니버터 치킨?
어.
그게 뭐야?
홈플러스에서 파는 거.
뭐야, 나 왜 역주행하고 있어.
나에겐 나무가 필요합니다. 나무 좀 주세요.
철 팝니다. 다이아 2개.
아, 창렬이다, 진짜, 주민. 다 죽여버릴까?
몇 개 필요? 어?
<laughs> 주민들 왜 이렇게 다 닭고기만 좋아하냐?
치느님.
닥쳐.
역시 치느님인가.
다이아 2개에 철 몇 개 주지?
한 개.
아, 나 왜 좌표를 못 보고 있는 거야? 아, 일로 가야 되는 거잖아. 아니야, 일로, 일로.
지금같이, 대우주 창렬 시대에 다이아 한 개 몇 개를 주다니 한 개 줘야지.
<laughs>
<laughs> 리얼. 개창렬이야.
핵소름.
과대포장 수준 보소.
아지트를 만들어놨어.
어디에다가?
어디에다.
스폰 근처에다가.
오케이.
스폰 다 오고 있어?
응.
나
난 도착했는데?
근데 땅속에서 나가고 있어, 지금. 멀구나.
와. 스폰 한가운데 우뚝히 서있는 이 쓰레기 같은 창렬 같은 집. 와.
<laughs> 설마 그게 우리 집이야?
진짜 할 말 없다. <laughs> 와, 이런 슈퍼 핵창렬.
그게 우리 집이냐고.
어.
소름.
닭고기.
여기 경비원 많어. 사람이 많어, 여기.
그래서 경비원이 많다고?
와. 에메랄드 3개의 가위. 산다, 내가 이거. <laughs> 에메랄드 3개의 가위. 이럴 수가. 이렇게 창렬일 수가. 아니, 이거 창렬 수준이 도를 넘어섰다, 진짜 이건 진짜.
자, 능력이다!
아, 능력 확인하지 마요. 창피해요.
창피하대. <laughs> 아, 개웃긴데?
어쩜 이렇게 무쓸모일까?
스포너인데.
<laughs>
어, 여기 사람들 있다.
야, 다 봐봐. <laughs> 야, 다 어쩜 다 쓸모가 없냐.
아, 또 소환했네?
200, 204에서 215.
와, 아니, 이거 무슨, 이 새끼들 사기꾼 수준인데?
왜?
에메랄드 3개 무조건 양털이야, 씨발. <laughs> 아니, 졸라 웃긴 새끼도 있는데?
<laughs>
자갈 10개에 에메랄드. 자갈 10개, 자말 10개하고 에메랄드 하나에 뭐가 나오는 줄 알아?
어, 저기 스폰 지역이다. 뭐?
아, 진짜 왜 이렇게 능력이 90초야, 무슨 쿨 타임이.
90돌 5개.
아,
무슨 자갈, 스폰.
우리 집 어딨어? 나 스폰 지역인데?
아, 나 철 갑옷 좀. 너 철셋이라도 좀 있게.
어, 저기 있다. 나 저게 우리 집이야, 씨발. <laughs> 야, 누가 보면 야생 건축 시참인 줄 알겠다.
아니, 여기 개창결이라니까? 시민들 보면 진짜 깜짝 놀란다니까?
램주.
뺨때기 후려야 돼, 이거.
오빠, 아, 이게 뭐야? 야, 이건 누가 그냥 내 능력 이겁니다. 자랑하는 거잖아.
이거 뺨때기 후려야 돼, 이거는.
7초! 쿨 타임 7초! 기다려.
나 미치겠네.
어, 나왔다, 나왔다. 더 나왔다, 더 나왔어.
야, 야, 또 본건 좀 죽여. 어, 본건 좀 죽여.
어?
나 본 거죠.
안 돼, 우리 팀이라고!
아, 뭐가 뭔지 모르잖아.
우리 팀이라고! 냅둬. 이제 얘네들이 싸울 거야.
야, 에메랄드 하나에 화살 12개. 이거 좋은데? 활 만들어. 거미 잡아가지고.
아우!
거미 없나?
언제 잡고 있어, <laughs> 그거를.
두 마리, 세 마리만 잡으면 되잖아.
218, 204.
야, 야, 갑바 여기.
에메랄드 하나만 주실 분?
어?
와이번.
진짜? 헤헤.
바지는.
바지도 없어. 아싸.
저, 바닥에 떨어졌다.
어딨니?
야, 여기 왜 밖에 주민 돌아다니냐? 관리 안 해?
<laughs> 와, 씨, 저기.
죄송합니다.
오빠 이쪽 반대쪽, 반대쪽. 뒤에, 뒤에, 뒤에.
아, 여기군, 여기군.
야, 된장남.
<laughs> 안녕.
다이아몬드 몇 개? 다이아몬드 몇 개?
아니,
안녕.
다이아몬드 몇 개?
철까지. 아니, 칼까지.
다이아 몇 개요? 다이아 몇 개요?
안녕.
다이아 몇 개요?
자, 레알 된장남이다.
응.
형 다이아 좀 주세요.
다이아요? 그런 거 없어요.
예.
아, 무슨 능력이지.
다이아 다 없어?
어. 밖에 삐져나오잖아.
아, 저거는 첫 번째 애들이야.
다이아가 없어.
에이, 열받아.
<laughs> 에이, 열. 아, 이게 무슨 핵 난장판이냐고.
예.
어, 쿨 타임! 한 번 더 소환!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야생 능력자야. 아, 미치겠다.
<laughs>
사이 좋아 보이네, 애들끼리.
아, 여기다가 칼만 좋은 거 있었어.
핫!
와, 이수복 봐. 와. 야, 갑반 만들고 왜 바지하고 신발 끼냐?
우리 인챈트 좀 빌려야 될 텐데.
그래?
<laughs>
<laughs> 능력 진짜.
나 실 하나 있어. 실 있는 사람.
실? 실 없어.
어.
아무것도 없어.
아니, 여기 에메랄드 화살 있으니까 최대한 만들어보자 이건데. 거미를 잡아야 되는데. 거미, 거미.
나 거미소환 못해.
이거 왜 버리냐?
뭐, 쓸데없자.
내꺼.
나 거미소환 못해. 창렬이야.
거미 좀 찾아보고 올게. 여기 있다. 신혜나.
야, 능력 사용해도 얘네 안 튀어.
오빠, 오빠, 화살 만들 수 있어.
어? 빨리
야,
잡어 빨리 사냥해.
찾아.
야, 다
빨리 찾아.
사냥해.
찾았어, 다 찾았어.
사냥하라고.
아니, 이게 뭐야?
경험치야, 경험치 사냥해. 아니 둘이 싸우지 말고 너네 둘이 싸우면 안 되지.
아, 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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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니, 에메랄드로 화살 싹 다 바꾸라니까?
아, 아파.
빨리 찾아!
아프다니까?
에메랄드 화살
진짜
돼지 좀비가 때리고 있어.
찾아!
아프다니까?
아 돼지 좀비 잡어. 아프다 하지 말고.
아!
야, 나 에메랄드 있는데?
빨리, 그거 안에, 그거 화살 바꿔주는 거 있다니까.
자.
에메랄드 하나에 화살 열 몇 개 주는 애?
근데 이수복이 그냥 막 죽이고 있어.
안 돼, 이수복 확인하고 죽여!
아, 다 죽였어. 아.
이거 근데 활 어떻게 만들어?
활?
어.
나무랑 화살.
나무야? 나무 막대가 아니라?
막대기, 막대.
어떻게,
야, 빨리 돼지 좀비만 죽여봐.
아, 나무 막대랑 활.
아, 주민 다 죽이지 말고.
너 활이 어떻게 생긴지 알지?
응, 응.
알지? 실을 땡기는 거야. 활은 동그랗게 생겼고. 방송 화면을 보고 있는데 반대로 노는 건 기분 탓인가?
아, 진짜 이거 능력 안 써져요, 형들. 문제 있어요, 이거. 대창년인데요, 스킬? 형!
다주야.
아, 맞아. 아, 그러네. 아, 이렇게 생겼지.
생긴 모양을 생각해야지.
어, 맞아, 맞아.
활 모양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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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능력이 안 써져!
다 죽였어, 주민?
여기,
야, 화살은!
없어. <laughs> 아, 나 소환할 수 있어.
아, 야, 빨리 뽑아.
기다려.
야, 빨리 뽑아.
소환해줄게. 소환!
필요 없는 애들 죽이고.
야, 얘 사과 주는데?
야, 찾아, 찾아.
아, 금 다 썼는데. 아.
나 금 있어.
황금 사과 나 만들까? 사과 구하기도 힘든데?
야, 야, 빨리 새로 뽑아. 황금사과 만들래? 진짜?
빨리 만들어.
아,
뭐해. 양털 있다.
이런 저급한 애들한테 내 금칼을 써야 하니?
네, 아, 잠깐 기다려봐.
<laughs> 역시 된장남.
빨리 에메랄드 하나 줘봐. 에메랄드 내놔.
나 에메랄드 하나.
어허, 주세요.
주세요.
아, 뭐 능력 60초나 걸렸어. 60초나 걸려, 능력이.
죄송.
야, 사과 내놔, 이수복.
여기 내 사과를 받아줘.
아파. 아, <laughs> 씨발. 소름. 금조각으로 만드는 거지, 황금사과.
응.
아니, 이거 능력 개창렬이라니까?
아니, 이거 근데 이렇게 해도 화살 주는데, 아, 화살 주는데?
이거 아니야?
금조각으로 둘러싸면 되잖아, 화살. 안 되나?
안 되는데?
안 돼?
안 되는데?
기다려, 내 주민을 기다리란 말이야.
금괴나 금블럭으로 해야 된대, 누나.
원래 금조각으로 되지 않았냐?
몰라, 나도 금조각으로 됐던 걸로 아는데.
아니.
금 하나도 없어? 아, 금으로 만드네, 진짜? 미친, 개창렬.
<laughs> 개창렬. 창렬 이거 문제 있어요.
창렬 마크.
창렬 이거.
님들 지금 화살
아싸! 야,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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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야, 야, 빨리 하나씩, 빨리 하나씩, 하나씩.
모으는 거예요?
화살, 화살.
아, 얘 다 죽여.
여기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얘 말고 딱 죽여, 죽여. 얘.
아니, 내가 소환해줄게.
아니, 아니, 오빠, 오빠.
그냥 스켈레톤 잡자.
아니, 아니, 있다니까?
아, 얘야, 얘. 얘 빨리 화살로 싹 다 바꿔. 나 활 있어. 오빠, 나성 오빠 줄게.
드디어 내 능력이 쓸모가 있어졌어.
오빠, 여기. 이것도.
아, 이거 금칠해 와, 빨리.
<laughs>
금칠해 오라고, 아.
미친, 금치료를 개쓰레기, 이거. <laughs>
킬 타임 3분 전이야, 오빠.
아니, 이거 금칠해 오라고, 금칠.
무슨 금치료를 해, 자꾸.
아, 킬 타임 3분 전!
내 활 금칠해 오라고. 왜 나무야?
아, 킬 타임!
누가 나무 활을 써, 금활을 써야지.
아, 킬 타임!
창렬 봐. 저 형 창렬 개쩔어.
나 금 더 있다, 광석이.
금, 광, 녹여, 녹여, 녹여.
자, 나성형. 형이 좋아하는 금이다.
야, 녹여, 녹여. 황금사과 만들게 녹여.
빨리 녹여, 녹여, 5개야, 근데.
아, 없네.
창렬인데?
핵창렬.
진짜 개창렬이다, 이거. 아니, 나 이거 스킬도 안 써줘. 스킬 개창렬이야, 이거. 봐봐, 이거. 스킬도 안 써줘. 이거 날라가지도 않아.
야, 나 26렙이야.
나 20렙인데. 개쩐다.
황금사과.
아.
아.
수보가 내 능력 꿀이지 않냐?
개꿀이야. 레벨업 개꿀이라니까, 이거. 폭업이야, 이런 거.
근데 네가 경험치 다 처먹는다?
조심히 도망갑니다.
야, 내 금갑옷에 흠집 생겼잖아.
<laughs>
<laughs>
레알 된장남.
아, 진짜.
게임 못 해먹겠습니다. 아니, 이거 능력 없.
능력 소환! 또 없어?
어?
없니? 빵밖에? 오, 활 있는데.
몇 개 삽니까? 드립니다.
정말 쓸모없다.
에메랄드가 없어.
다 죽여, 그러면.
전 42개 있습니다. 스폰으로 오세요.
여기서 렙업 하는 거야, 형?
아.
야, 금조각 나온다, 금조각. 돼지 좀비 잡으니까. 금 모으자.
김치남. 금이 있어야 돼.
금 모으자, 금. 나 블레이즈 막대 있는데?
아씨. 개 못한대. <laughs> 오빠 뽑아 빨리.
뭘 뽑아?
돼지. <laughs> 욕할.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그래, 그래.
시민 소환! 에이, 13초.
능력 쓰레기네, 너.
아, 죽여버려. 우리 서로 때리면 서로 안 된단다. 또 뽑아, 또 뽑아.
아, 돼지 좀비, 아.
아씨. 돼지 준비, 돼지 준비.
어?
나 죽었는데?
어?
어?
다중에다가 팀킬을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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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컨트롤 썩었어. <laughs>
어?
어?
팀킬이야?
아니, 아까 내가 들어보니까 팀끼리 죽였을 때도 그거 해준대. 아, 이거 팀끼리 확인해 본 겁니다.
다주님 컨트롤 썩었어요, 진짜. 다주님 컨트롤 썩었다고요, 님들.
아니, 아까 누가 팀끼리 확인해 본 거라 해가지고 멜로디가 살려줬어.
아.
오빠 빨리 들어와.
아, 밴이야, 이제?
와, 이거.
야, 그 전에 죽지 않았냐, 근데?
저기 있네, 나성형.
킬 타임 되기 전에 죽지 않았습니까?
이제 시작됐네. 이제 30분이야. 오빠! 다행이야, 오빠 일로 와.
아, 내 금셋이랑 다 템 가져와. 아, 뭐야.
어, 줄게, 줄게, 줄게. 난 안 먹었어.
쓰레기 먹었어.
내가 먹었네. 일로와.
야, 내 금셋이랑 다이아 모자랑 철셋
다행이다. 와, 진짜 다행이다.
여기, 여기 상자 있어, 여기 상자.
오빠, 오빠 뒤에, 오빠 뒤에.
왜?
여기 금색, 금색, 빨리, 빨리.
아니, 철셋이랑 다이아 모자도 있는데? 어디 갔냐?
여기, 여기. 다이아 모자 내가 쓸게.
어?
<laughs>
그래.
어? 아니, 미러링이잖아요.
너 써. 아니, 칼 줘, 칼!
아, 나 미러링이네. 어, 이수복 써.
야, 내 철칼 내놔, 철칼!
아싸?
줄게, 줄게, 줄게. 여기, 여기.
철칼!
아, 여기!
아, 왜 이거밖에 없어? 철칼 내가 3개 만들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이수복 갑바가 다이아가 아니네.
아니, 나 왜 철갑옷 어디 갔냐? 철갑옷이랑 철바지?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아, 철바지, 철바지. 철바지. 여기 있구나.
됐지, 됐지, 됐지?
예. 아, 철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몬스터는 소환해, 아, 여기 있네.
우리 스폰에 있으면 개 털리자.
그래, 내 화살.
다주 누나 BJ라서.
어.
우리 다주 누나 BJ라서 이거 개 털리자.
됐어.
아,
용서해줄게. 금세 도와줬으니까.
아. 나 물 따올게.
어, 나도 물 떠와야 돼.
어? 나도. 난 쓸 일이 없을 것 같아.
아씨.
어!
네.
어?
어. 탑 쌓기 안 돼야 되잖아. 너무 비매 아니?
좀 그래.
조금 그래.
그래, 그럼.
<laughs> 아지트를 더 견고하게 만들 필요가 있어.
근데 여길로 아무도 안 오네.
오빠 여기 화살 먹어, 화살.
화살 있는데 한 세트?
9개 더 가져가.
예?
이건 꽃을 들고 다녀야지, 미친년처럼.
아, 금이다. 와, 금 조각.
꽃을 들고 다녀야지, 미친년처럼. 존나.
<laughs> 아, 나 죽여! 죽여! 나와!
죽이러.
나오라고!
죽일 사람.
나오라고!
나 그냥 죽이고 트롤해도 됨?
나와! 나오라고! 아! <laughs> 나와! 나 미러링이다! 나 미러링이다!
<laughs> 미친놈.
너 뒤에 다이아 세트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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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리얼.
야, 리얼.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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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죽여.
죽여.
죽여도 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laughs>